큰 고양이과 동물들은 대부분의 스포츠카보다 빠르게 가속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단 몇 초 만에 시속 60마일 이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이러한 속도는 단순히 인상적인 능력이 아니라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가장 믿을 수 없는 큰 고양이과 동물들의 공격 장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카메라에 담긴 이 장면들을 함께 살펴봅시다. 수컷 사자가 절뚝거리는 버팔로를 발견합니다. 무시할 수 없는 기회입니다. 그는 돌진하지만 부상을 입었더라도 버팔로는 강하고 예측 불가능합니다. 곧 두 마리의 수컷이 더 합류하며 균형을 바꿉니다. 많은 지역에서 버팔로는 사자의 식단의 30%에서 60%를 차지하지만 모든 사냥은 위험합니다. 성체 버팔로 한 마리는 온 무리에게 며칠간 먹이를 제공할 수 있어 사자들은 목숨을 걸고 도박할 가치가 있습니다. 사자는 은밀함, 힘, 팀워크에 의존하며 한 번의 실수도 사냥꾼을 피사냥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한 들개가 강력한 수컷 사자에게 쫓기다 갇히는 불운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무리들은 절박하게 빙글빙글 돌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사자는 먹이를 위해 들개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영역을 지키고 경쟁자를 제거하기 위해 공격합니다. 한 번의 공격으로 성체 수컷 사자는 들개의 척추를 순식간에 부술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사자는 쓰러진 들개 위에 서서 움직이지 않고 먹이를 먹지 않습니다. 야생에서는 포식자와 거리를 유지하며 민첩한 동물조차 전략과 순수한 힘 앞에서는 희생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암호랑이가 풀숲 속에 몸을 낮추고 근처 야생 멧돼지를 주시합니다. 순식간에 폭발하듯 돌진하며 전속력으로 추격을 시작합니다. 빠른 사냥이 되어야 할 상황은 거의 15분에 달하는 치열한 싸움으로 변합니다. 호랑이는 보통 목이나 코를 목표로 하여 먹이를 제압하지만 멧돼지의 저항은 훨씬 어렵게 만듭니다. 호랑이는 힘뿐 아니라 정밀함과 인내에 의존합니다. 야생 멧돼지는 강인하며 이 만남은 최고 포식자조차도 먹이를 존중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야생에서 모든 사냥은 기술과 체력을 동시에 시험합니다. 재규어가 낮게 웅크린 채 너무 가까이 다가온 카피바라 두 마리를 기다립니다. 덩치가 큰 카피바라도 폭발적인 힘으로 만들어진 포식자 앞에서는 거의 승산이 없습니다. 순간적으로 재규어가 뛰어들어 목을 물고 붙잡습니다. 대부분의 큰 고양이과 동물이 먹이를 질식시키는 것과 달리 재규어는 두개골을 압착하는 물림으로 직접 공격합니다. 순식간에 먹이를 덮은 숲속으로 끌어갑니다. 재규어는 모든 큰 고양이과 중 몸집 대비 가장 강한 물림을 가지고 있으며 갑옷 같은 두개골과 껍질도 뚫을 수 있는 진정한 열대우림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고독한 표범이 완벽한 정적 속에서 기다리며 누때를 주시합니다. 폭발적인 속도로 돌진하여 한 마리를 쓰러뜨립니다. 하지만 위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이에나와 사자가 몇 분 안에 사냥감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표범은 신속히 행동하여 무거운 먹이를 안전한 곳으로 끌고 갑니다. 야생에서는 매 순간이 중요하며 생존은 속도, 은밀함, 힘에 달려 있습니다. 브라질 판타날 습지에서 재규어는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완벽한 정적 속에서 기다리다가 쉬운 카피바라를 공격합니다. 먹이는 물로 달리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재규어는 평방 인치당 1500파운드 이상의 강력한 물림 힘으로 카이만조차도 두개골을 부술 수 있습니다. 재규어는 매복 전문 사냥꾼으로 은밀함, 인내심, 번개 같은 공격을 이용합니다. 강가 근처에서는 항상 주의해야 하며 이 고양이과 동물들은 놀라운 속도로 단거리를 달릴 수 있어 탈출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들개 새끼들이 굴 근처에서 놀고 있을 때 수컷 사자가 그림자 속에서 갑자기 나타납니다. 몇 초 만에 한 마리의 새끼를 붙잡습니다. 주변에 어른 들개가 없으므로 새끼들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입니다. 들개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능숙한 사냥꾼 중 하나로 성공률이 70% 이상이며 이는 사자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러한 새끼들은 미래의 경쟁자로 단순한 먹잇감이 아닙니다. 사자는 미래의 위협을 줄이기 위해 홀로 있는 새끼를 제거하기도 합니다. 야생에서는 포식자와 먹잇감이 섬세한 균형 속에 존재하며 모든 행동이 다음 세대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표범이 낮게 웅크린 채 풀밭에서 풀을 뜯는 임팔라 무리 가까이에 완전히 정지해 있습니다. 순식간에 돌진해 뛰어오르는 임팔라를 붙잡습니다. 먹이가 몸부림치지만 표범이 목을 고정하면 사냥은 대부분 끝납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행동하며 종종 사자를 피하거나 도둑인 하이에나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먹이를 끌고 가거나 나무 위로 올립니다. 시속 36마일까지 달릴 수 있는 이 고독한 사냥꾼은 은밀함과 타이밍이 야생에서 얼마나 치명적인 도구가 되는지 보여줍니다. 수컷 치타 무리가 누 무리를 조용히 따라가며 조금씩 거리를 좁힙니다. 한 마리가 추격을 시작하고 다른 치타들은 탈출 경로를 막습니다. 그러나 눈은 강인하며 전력 질주는 사냥꾼들을 빠르게 지치게 합니다.
사냥이 끝나면 치타는 신속히 먹어야 합니다. 주저하면 먹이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 단거리 스프린터들은 시속 60마일 이상까지 달릴 수 있지만 단시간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타이밍과 협력이 생존에 필수적입니다. 수컷 사자가 인내심을 가지고 두 마리의 버팔로가 자신의 영역으로 들어오기를 기다립니다. 한 마리는 절뚝거리며 야생에서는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사자는 가장 강한 개체를 공격하기보다는 가장 취약한 개체를 노립니다. 단 한 번의 실수가 안전한 사냥과 위험한 싸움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미 버팔로는 온 힘을 다해 싸우지만 부상과 탈진이 치명적입니다. 몇 초 만에 약해진 버팔로는 제압당합니다. 야생에서는 포식자가 신중하게 선택하며 에너지, 타이밍, 기습이 생존을 결정합니다. 수컷 표범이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며 느리게 누에게 접근합니다. 순식간에 폭발하듯 행동하며 먹이 위로 뛰어오릅니다. 눈은 방역하지만 표범의 정밀함은 치명적입니다. 물림의 힘이 130kg/제곱센티미터 이상으로 몇 초 만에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표범은 긴 추격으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은밀함, 정확성, 순간적인 속도로 사냥합니다. 야생에서는 인내와 타이밍이 힘만큼 강력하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일생일대의 표범 사냥 장면이 크루거 국립공원에서 목격되었습니다. 표범은 몇 미터 떨어진 두 마리 임팔라를 발견합니다. 즉시 몸을 낮추어 풀 속에 완전히 숨습니다.
표범은 은밀함의 달인으로 공격 전에 5m에서 10m 거리까지 접근할 수 있어 사자나 치타보다 훨씬 가까이 다가갑니다. 폭발적인 힘으로 돌진해 임팔라 한 마리를 완전히 기습합니다. 표범에게 이 사냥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생존 그 자체입니다. 이 암컷 표범은 인내와 위험관리의 달인입니다. 높이 약 9m, 2층 건물 지붕 높이만큼 높은 나무에서 조용히 기다립니다. 단 한 번의 실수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큰 고양이과 동물이 지상에서 사냥하는 것과 달리 이 표범은 위에서 공격합니다. 이 높이에서 완벽한 타이밍의 점프는 치명적인 정확성을 제공합니다. 표범은 인내심 많고 교활한 사냥꾼으로 때로는 가장 효과적인 공격이 속도가 아닌 전략에서 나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표범은 은밀함의 달인입니다. 부드러운 발바닥으로 거의 소리 없이 움직이며 나무 위에서 완벽한 매복 지점을 선택합니다. 자신의 냄새와 소리를 숨기고 그림자처럼 돌진합니다. 임팔라는 달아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몇 초 만에 표범은 먹이를 제압하고 나무 위로 끌어올립니다. 야생에서 표범을 발견하는 것은 매우 드물지만 발견하면 반드시 거리를 유지하고 그들의 영역을 존중해야 합니다. 호랑이가 은신처에서 튀어나와 소떼를 향해 돌진합니다. 소들은 공포에 흩어지지만 한 마리가 발을 헛디댑니다. 호랑이는 완벽한 정확성으로 순간을 포착합니다. 호랑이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하며 물림의 힘은 1000파운드 per 제곱인치를 넘어 뼈를 부술 수 있습니다. 짧은 거리에서는 말보다 빠르게 달릴 수 있어 도망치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호랑이에게 이 사냥은 깨끗하고 운이 좋은 사냥이지만 소에게는 단 한 번의 실수가 운명을 결정합니다. 한 마리 치타가 높은 풀 속에서 조용히 기다립니다. 그때 누떼가 다가옵니다.
순간적으로 치타는 폭발적인 속도로 달리기 시작하며 시속 100km까지 도달합니다. 거리를 좁히는 것과 달리는 룰을 잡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이때 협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사냥은 성공하고 무리를 며칠간 먹일 수 있는 중요한 승리를 거둡니다. 치타는 빠르지만 금세 지치며 매번의 추격은 속도, 지구력, 생존 사이의 미묘한 균형을 요구합니다. 이 대형 고양이들의 야생 세계 여행을 즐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여 카메라에 담긴 더 많은 실제 야생 순간을 확인하세요. 계속 탐험하고 싶다면 화면에 나타난 영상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